2025년 경비지도사 2차 시험을 위한 강민경 강사의 대비 강좌 소개. 비니를 착용한 강민경 강사의 경비업법 한 권 끝장내기 강의. 핑크색 보조배터리 리뷰도 함께 진행. 5위입니다. 2025년 경비지도사 2차 시험. 에듀윌과 함께라면 문제없어요. 최신 개정법령 반영. 10% 할인된 가격으로 13개년 기출분석 완벽 대비하세요. 꼼꼼한 학습으로 합격의 기쁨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니트 소재의 JB9 바라클라바 페이크 목도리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강민경님처럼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세요. 쌀쌀한 겨울, 따뜻하고 포근하게 당신을 감싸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2025년 경비지도사 시험, 시대에듀와 함께라면 문제없어요. 일반 경비 분야를 한 권으로 완벽 대비하세요. 10% 할인된 46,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핑크색 뉴클 PD 고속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넉넉하게 5000mAh 용량의 메인, 서브 C타입, 스트랩까지 65% 놀라운 할인가로 강민경님도 탐낼 완소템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함 가득한 JB9 바라클라바 페이크 목도리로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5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6,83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니트 소재와 루즈핏 디자인이 편안함과 스타일을 선사합니다.